안녕하십니까. 한발 빠른 부동산 뉴스를 전하는 한빠부의 강규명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곳 강원도 홍천군 영귀미면 노천리에 나와 있습니다. 멋진 전원주택 소개하겠습니다. 지금 보이시죠? 들어오는 입구에서부터 이 집 앞까지 이렇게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저와 같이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변 산으로 둘러싸인 풍경이 녹색의 장관을 이루고 있는데요. 보는 것만으로도 주변 산하의 푸드름이 눈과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고 있습니다. 드문드문 약 십여 채의 단지를 이룬 전원주택 마을에 지금은 계절이 지나갔지만 봄에는 화사하고 멋지게 피는 목련이 있는 전원주택이며, 이 자리에서 영귀미면 행정복지센터 십이 분, 홍천읍 읍내에 있는 아산병원 이십이 분 거리, 이 차선 지방도 사백육 호선까지는 불과 삼 분 거리입니다. 그럼 저와 같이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 앞으로는 멋진 잔디 마당과 조경수가 이렇게 있고요. 저 안측으로는 전이 있습니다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입구에는 이렇게 우측으로 다래나무가 있죠. 아, 토종 다래나무, 아주 귀한 다래나무입니다. 어, 열매도 많이 열렸는데요. 이야, 이쪽으로 개장도 잘 그늘에 되어 있고요. 좌측으로는 이렇게 유실수들이 있습니다. 요 정자 지붕 위로는 돌배나무가 있고요. 포도나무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주 잘 짜여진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요 수도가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장독도 있고, 불 때는 화덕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화덕도 아주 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연통도 동관으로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텃밭에는 이렇게 규모 딱 맞는 텃밭이네요. 고구마가 주종이 있고 한쪽으로는 깻잎과 저쪽 끝으로는 파등이 심겨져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하우스도 있고 도마도 달려 있고요. 야, 이쪽으로는 무슨 뭐 비밀의 화원 들어가는 것 같이 이렇게 돼 있네요.
네, 하우스 안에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하우스도 좋고, 야, 요즘에 본 전원주택 중에서 가장 규모 있고 짜임새 있게 잘 만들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. 어, 배나물도 상당히 많은데요. 네, 저쪽 집과의 경계까지 이 안측에 대추나무도 있고요. 이쪽에는 각종 산나물이 보고입니다. 정말 규모를 짜임새 있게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. 네, 바깥 다 둘러보고 저 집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집 입구에는 큰 사과나무와 대추나무가 각각 한 그루씩 서 있는데요. 대추나무에 대추도 꽤 많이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좌측으로 여기는 음, 어, 차고 겸 각종 잡동사니들이 있는 창고 겸 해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우측으로는 이렇게 잔디밭 아주 잘 되어 있고요. 주변 풍경도 너무 좋고 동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쪽으로도 예, 집 폭이 상당히 되네요. 아, 이쪽으로도 개장이 하나 되어 있습니다. 지금 개는 없는 것 같아요. 네, 아까 올라오시면서 주인분이 이게 그 건축물 구조는 경량철골로 되어 있지만 우리 이 집은 경량철골, 그냥 일반적인 경량철골이 아니라고 말씀하세요. 경량철골 놓고 앞뒤로다가 벽돌 붙이고 사이딩 붙이고 가운데 스티로폴 놓고, 예, 보온을 아주 잘 하셨답니다. 데크도 아주 상당히 잘 돼 있죠. 여기에서 한번 바깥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다 보고 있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영상만으로는 많이 좀 부족할 것 같아요. 네, 주변 산하 너무 멋있게 돼 있죠. 네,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내부에는 이렇게 전실이 있고요. 네, 입구 좌측으로 방이 있는데 좌측에 있는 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깔끔하네요. 너무 방 깔끔하고, 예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우측에 방 또 하나 있는데 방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여기도 장롱 되어 있고 네, 옆으로다가 화장실 있죠. 네, 화장실도 깔끔하게 돼 있고, 주말에만 오신다는데 어떻게 집을 이렇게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나 모르겠어요. 어, 그리고 여기 거실. 아, 원더풀입니다. 거실 너무 멋있어요. 네, 앞으로 큰 창이 두 개씩이나 있고, 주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앞에 놓은 창이 너무 멋있는데요. 네, 이렇게 되어 있고, 이 층 다락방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전에 좋은 나무를 써서 고택 창연하다고 하는 그 문구가 딱 들어맞는 집인 것 같아요. 네, 여기는 이 층 다락방입니다. 이 층 다락방의 넓이가 꽤 넓은데요. 그리고 보통 집에는 없는 게 있어요. 여기 이 집에 무엇이 있냐면 이 층 다락방에도 화장실이 있습니다. 이 층 다락방에 화장실 만들어 놓기 쉽지 않죠. 네, 이렇게 이 층 다락방에 화장실까지 완벽합니다. 그리고 저쪽으로는 두 개의 문은 무엇인고 하니 이불 등을 놓는 자리겠죠. 네, 이불을 놓는 공간까지 구조가 매우 잘 되어 있네요. 아주요. 네, 그럼 다시 내려가서 이쪽에 문이 있는데 궁금하시죠? 뭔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쪽으로는 창고, 건축물 대장에 되어 있는 창고가 있고요. 그 사이에 이렇게 보일러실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보일러실이 되어 있으면 관리가 참 편하죠. 사이에 있으니까. 그리고 각종 짐이나 여러 가지를 놓을 수 있는 창고. 뭐 여기서는 잠 자도 충분히 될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. 안에 물까지. 침대만 갖다 놓으면 뭐 방해도 충분하겠는데요. 이쪽으로도 바깥에 통하는 공간이 있고, 이렇게 해서 오늘 집들 다 둘러보았습니다. 너무나 잘 되어 있는 이 전원주택 금액, 면적 등은 다음 챕터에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모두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전원주택 토지매매 매물은 청산공인중개사에게.